후희님께서 보내주셨어요. 안녕하세요, 선율님. 저는 남자친구와 백이십 일 정도 사귀고 있는데요. 남자친구가 저를 좋아하는지 확신이 안 서요. 저도 표현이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닌데 저는 노력해서 표현하려고 하고 있는데 남자친구는 그러는 게 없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남자친구가 사는 지역은 다른데 직장 때문에 평일에만 제가 사는 지역에 있어요. 저는 만나고 싶어서 그 지역에도 <laughs> 가고 그러는데 남자친구는 일요일날 저녁이라도 먹자 했는데 날씨 보고 일찍 온다 하면서 일찍 오지도 않고 썸 탈 때는 안 그랬었는데 이제는 <laughs> 그러는 노력도 보이지 않더라고요. 백 일 날도 일요일이었는데 일찍 와서 볼 생각도 안 하더라고요. 저는 괜찮다 괜찮다 하면서 넘기다가 이번 주에 그냥 너가 나를 좋아하는지 나는 모르겠다 하면서 말했었는데 미안하다라는 한마디 하고 그 다음부터도 그대로더라고요. 어떻게 해야 되죠? 뭔가 지금 하는 연애가 연애인가 싶기도 하고 지금 관계를 유지하다가는 제가 못 버틸 것 같아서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이거만큼 쉬운 답을 드릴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아요. 못 버틸 정도면 헤어지셔야 돼요. 못 버틸 정도면 헤어지셔야죠. 어떡해요. 사람은 상대는 변하지 않고, 내가 너무 쉽게 말씀, 말씀드리죠. 근데 그 방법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을 바꾸려는 노력도 해봤는데 바뀔 여지가 없다. 근데 나는 너무 스트레스다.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사귀어야 될까요? 굳이? 그게 연애인가요? 음, 한쪽이 그렇게 스트레스 받는 게 그게 연애라고 할 수 있을까? 음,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내가 지금 연애를 하고 있는 건가? 음, 그렇게 생각하시다 보면 답이 나오지 않을까요? 이미 얘기를 많이 해본 상태면은 뭐 답은 나온 거죠. 더 이상 노력의 여지도 없고 하면은 다름을 인정하는 게 연인 사이로 진행되고 동반자가 되는 거죠. 다름을 어느 정도까지 인정을 해줘야 될까? 이거는 다름이 아니라, 그러니까 애정이 있는지 없는지는 내가 감히 판단은 못하겠고, 아, 성의는 없어 보여요, 확실히. 그냥 그게, 그게 후이님을 향한 정성의 끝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음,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음, 나는 이건 그냥 성의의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리 후이님께서 돌아보셨을 때 이게 정말 연애 같지도 않고, 어, 너무 나 혼자만 고군분투, 아우, 나 이, 난 이 말이 너무, 너무 슬퍼. 혼자서 고군분투하는 연애. 너무 슬프지 않아요? 말만 들어도. 마지막으로 좀 얘기를 나눠보신 다음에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 친구의 마지막 변을 한번 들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네요. 후이님, 힘내시길 바랍니다.